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1월 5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는 일일 식객으로 명품 배우 주진모와 함께 2024년 새해를 맞아 대구 맛집 세 곳을 찾았습니다. 배우 주진모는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로 남심까지 사로잡은 배우로 손에 땀을 쥐게 하는 화려한 액션 대가, 그가 3년 만에 백반기행으로 브라운관에 컴백합니다. 식객과 주진모가 찾은 첫 번째 대구 맛집은 한우 고기밥상입니다. 대구 달성군 옥포읍에서 막구이와 취나물 돌솥밥, 소찌개로 유명한 옥우촌 한우식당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송해공원 인근에서 도시의 소음을 벗어나 한적한 교외에 고즈넉한 분위기로 정겨운 시골 정취가 물씬 풍기는 집입니다. 전통 방식으로 난방하는 황토방을 갖춘 룸 스타일로 운영되는데요. 세상 시름을 잊게 만드는 따스한 옛 풍경이 가득한 집입니다. 어린 시절 할머니 댁 같은 정겨운 정취가 있는 집입니다. 옥우촌 한우는 입구부터 조형물 소가 마중 나와 있어 특별한 분위기를 주는데요. 황토방, 방갈로 룸도 있습니다. 넓은 주차장이 있어 주차가 편하고요. 주변에 낚시터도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오래된 유물들과 소품들이 진열되어 있어 식당의 세월을 말해줍니다. 방 안에서 창밖을 보면 계곡도 보이고 폭포에서 물이 흘러내려 자연과 고스란히 함께하는 곳이라 힐링도 되고 뷰도 좋습니다. 숯불구이로 한우 고기를 굽는데요. 식객 일행은 막구이를 주문합니다. 막구이는 이름부터 생소한데요. 막구이의 막은 막 편하게 즐길 수 있는 한우라는 의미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양지덧살, 갈비덧살, 설도, 앞다리 부채살, 보섭살 등 5가지 부위가 나오며 500g에 65,000원이라고 합니다. 100g에 13,000원 꼴이라 가성비 좋은 착한 식당입니다. 이렇게 가격이 착한 이유는 농장에서 직접 한우를 키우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할아버지 때인 50년 전부터 한우 농장을 운영해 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엄선한 한우를 직접 손질해 원가를 절감한다고 합니다. 막구이가 나오기 전에 배추전, 오이, 초절임, 무, 마늘, 장아찌 등 기본찬이 나옵니다. 그리고 막구이 한 상이 차려졌는데요. 막구이의 고기는 1, 2주의 숙성기간을 거친 한우 모둠입니다. 빛깔부터 예술입니다. 소고기를 구울 때는 마블링이 적은 부위부터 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설도부터 불판 위에 올리는데요. 얇은 두께라 금세 익습니다. 부채살은 앞다리 위 부채 모양의 근육 부위인데요. 알맞게 익은 부채살은 마블링이 적고 진한 맛이 납니다.
육질이 부드럽고 지방이 적은 설도는 고기의 숙성으로 육향과 식감이 좋고 백김치와 싸먹는 맛도 좋다고 합니다. 이런 깔끔한 고기 맛의 비밀은 한우 농장에서 소한테 천연 사료를 먹인 거세우만 사용하고 또 짚, 콩껍질, 두부, 마른 풀을 끓여 만든 천연 사료를 먹여서 키운다고 합니다. 가공 사료보다 훨씬 손이 많이 가는 천연 사료인데요. 끓인 여물은 이틀 숙성 후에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어서 소찌개와 취나물 돌솥밥이 나왔는데요. 멸치 육수에 짜투리 소고기를 넣고 끓인 찌개입니다. 돌솥밥은 취나물이 밥이 안 보일 정도로 수북합니다. 주인장의 시어머니가 해주시던 추억의 맛이라고 합니다. 이 집의 밥상은 추억으로 그려내는 가성비 갑의 한우 한상입니다. 그래서 식객은 50년 한우 목장, 23년 한우 식당, 부위별 고급진 맛은 신분 상승을 보장합니다. 라는 만평을 남겼습니다. 식객과 배우 주진모가 찾은 두 번째 대구 맛집은 대구 수성구 수성동에서 참가자미 회와 대방어회, 포항식 물회가 유명한 울진 참가자미 횟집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수성시장역 4번 출구 앞쪽에 있는데요. 대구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정도로 현지인들에게도 유명한 맛집입니다. 식객 일행은 제철 대방어회를 주문했는데요. 식당 입구에는 대형 수조가 있습니다. 동해안에서 직접 잡은 싱싱한 해산물이 그득한데요. 말 그대로 바다 목장입니다. 한 손으로 들기도 벅찬 자연산 특대 멍게도 있고 겨울의 진객 동해안 방어가 펄떡입니다. 이 집은 10kg에서 13kg 이상의 대방어만 취급한다고 합니다. 기름기가 제대로 오른 살찐 대방어의 향연이 펼쳐지는데요. 방어는 클수록 맛이 있다고 합니다. 대방어의 한 상은 1인분에 5만원인데 메뉴 구성을 보면 내륙 분지 한복판에서 맛보는 싱싱한 동해바다와 같습니다. 먼저 스키다시 기본찬이 차려졌는데요. 명태 껍질 튀김, 익힌 간장게장, 대구볼찜, 방어내장, 마른 가자미찜, 전복, 소라, 멍게, 산낙지, 백합, 미역국 등으로 한상 가득 차려졌습니다. 손이 가는 반찬으로만 한가득입니다. 입안 가득 싱싱한 바다의 맛이 느껴집니다. 특히 가자미 뼈로 끓인 미역국은 바닷가의 보양식이라고 합니다. 생선 뼈에서 우러난 깊은 맛이 일품인데요. 물에 가자미를 넣고 으스러질 때까지 끓인다고 합니다. 가자미 뼈로 약 3시간 동안 우려내면은 곰탕처럼 뽀얗게 우러나는데요. 여기에 불린 미역을 넣어 먹으면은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공들여 끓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미역국이라고 합니다.
주인공 방어가 등장을 준비하는데요. 이 집은 10kg 이상의 특대방어만 사용하는데요. 싱싱함도 특대급입니다. 큰 몸집은 부위별로 세분화된 맛인데 차지게 차오른 고소한 지방층이 있습니다. 압도적인 생김새의 대방어회가 차려집니다. 방어의 접시에는 등살, 꼬리살, 목살, 배꼽살, 뱃살 등으로 구분되어 나왔는데요. 방어의 대표주자 뱃살부터 시식을 합니다. 뱃살 중에서도 가장 기름진 부위가 대뱃살입니다. 목살은 아삭아삭하고 방어 꼬리살은 풍부한 근육량으로 씹는 맛이 일품이라고 합니다. 이런 대방어는 울진 앞바다에서 잡아 올린다고 합니다. 방어회를 먹은 다음 방어찌개가 나옵니다. 흔한 매운탕과는 다른 모양새인데요. 큼지막한 방어살과 무가 조화롭습니다. 5만원에 즐기는 특대방어의 모든 것입니다. 식객은 커다란 수조, 넓은 홀, 꽉 채워진 손님, 늦게 가시면 한참을 기다려야 합니다. 라고 만평을 남겼습니다. 식객과 배우 주진모가 찾은 세 번째 대구 맛집은 대구 수성구 만촌 일동에서 만원 백반 정식으로 유명한 환희정을 소개합니다. 대구하면 막창구이, 매운 갈비찜, 뭉티기, 국밥 등 다양한 대표 음식이 있지만은 오늘은 대구의 백반을 먹으러 떠납니다. 이 집은 동부중학교 맞은편에 위치한 곳에 있는데요. 투박하면서도 친절함이 묻어나는 주인장 부부의 손맛으로 밥상이 차려집니다. 요즘 외식 물가가 엄청나게 오르는데 단돈 10,000원에 이렇게 푸짐한 한상을 맛볼 수 있는 집입니다. 도로가에 위치한 건물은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보이는 오래된 외관과 정감 가는 실내 분위기입니다. 이 집에는 참옷 삼계탕, 소갈비찜, 오삼불고기, 돼지 수육 등이 있지만 제일 많이 찾는 것은 10,000원 하는 백반 정식입니다. 정식에는 15첩 반상인데요. 매일 반찬이 바뀌어 나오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매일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대구 밥상은 백반입니다. 이 집의 대표 메뉴는 10,000원 하는 정식인데요. 식사 중인 옆자리를 얼핏 봐도 푸짐한 한상입니다. 단골 손님한테 자주 오는 이유를 묻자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고 10,000원 한 장으로 육해공 대잔치를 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식객은 이런 집은 논밭 팔아서 장사하는 집이라고 덧붙입니다. 1인 10,000원 하는 정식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척 봐도 가짓수가 적지 않은데요. 잡채부터 수육, 고구마, 고추튀김, 냉이, 된장찌개, 가자미 생선구이, 깻잎 장아찌, 배추 겉절이 등이 나오고 속은 찰지고 고소한 수수 부꾸미도 차려집니다. 정말 정성이 가득한 밥상인데요. 반찬 하나하나가 모두 입맛에 딱 맞습니다.
특히 들깨가 들어간 미역국도 일품입니다. 대구에 가면 가성비 최고의 맛, 10,000원에 꽉 찬 행복, 만촌동 환희정의 백반정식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 대구 맛집 세 곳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